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어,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십이월도 중반이 넘어가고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요. 여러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은혜로운 하루 맞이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바벨론의 멸망을 두고 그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반응을 전해줘요. 특별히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한 시간 남았다라는 이야기를 말하죠. 한 시간 전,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하-, 이야기하는데, 어, 이는 이 하나님의 그 바벨론을 향한 화가, 그들의 징벌이 임할 것을 속히, 정확히, 정확한 때에 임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구절입니다. 에, 멸망의 상황에서 바벨론의 모습은 어떤가요? 상업으로 먹고 살던 사람들은 삶의 의미를 상실하고 좌절하게 되죠. 음행과 사치로 살아가던 사람들은 불타는 연기를 보면서 가슴을 칩니다. 또 그것에서 음식을 탐하던 인생도 다시 이를 누릴 수 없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죠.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흔히 말하는 바벨론을 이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세속적인 삶의 모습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의 인생이 어떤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추구하고 내가 관심 갖고 내가 집중하고 살아가는 삶이 구원받은 은혜의 삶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부귀, 영화, 아니면, 어, 모든 이 세상의 유익한 것들, 성공, 그런 추구해야 돼, 이 세상에 추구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들입니까? 오늘 우리가 어, 세상 끝날 모두 허무하게 사라져버리고 말 것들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고 있다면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미 존귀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영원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 영생의 축복을 간직하고 오늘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이 어떠한 것들로 인하여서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채워가는 여러분들의, 어, 그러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